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사월 십팔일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이 주간의 봄 야간 경마가 끝났습니다. 성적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여름 야간 경마는 좀 강한 편인데 이 봄 야간 경마 올해 좀 고전을 했고, 지난해도 봄 야간 경마 때는 좀 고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야간 경마는 또 이 주 동안 딱 토요일만 시행하는 그런 변칙적인 야간 경마를 시행을 했는데요. 좀 아쉬웠습니다. 금요일은 나쁘지 않았죠. 특히 제주에서 상당히 좋은 성과를 끌어냈습니다. 뭐 승부처에서 좋은 배당 주력 적중도 나왔고, 근데 토요일도 제주만 좀 괜찮았고요. 일요일은 전체적으로 뭐 별 내용이 없었습니다. 이 제주가 잘 맞다 보니까 제가 너무 히어링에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뭐 내용 확보에 좀 치중하면서, 어, 전체적인 내용이 저, 예상이 좀 흔들리지 않았나 라는 그런 좀 자평을 하고 반성을 좀 해봅니다. 다시 좀 중심을 찾고 이번 주 대비하면서 뭐 부산은 복귀를 조금 더 치중하면서 준비를 했고요. 서울은 히어링보다는 조교 쪽에 치중하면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 주 반드시 좋은 결과를 끌어내야죠. 뭐 이번 주까지 부진하면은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차원에서 이번 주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경마 승부처 공지합니다. 사 라운드, 육 라운드, 칠 라운드, 팔 라운드. 칠 라운드가 금요 최고의 선택인데요. 전체적으로 이번 주 금요일은 좀 포인트를 적중해 뒀습니다. 물론 뭐 환수를 개인적으로는 좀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저배당의 승부를 하지는 않습니다만 적중 확률이 높은 그러한 경주를 선택을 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육 등급 천삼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그래프가 일 번과 팔 번, 팔 번과 일 번 두 마필의 그래프가 상당히 높죠. 킹스파이시, 블랙스콜. 뭐 그래프 안에서 마무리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일 정도로 지금 인기를 모으고 있는 마필들의 기량이 좀 탄탄합니다.
자, 일 번과 팔 번 이 두 마필 중에선 저는 팔 번의 기량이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성장 가능성도 조금 더 높다라고 봅니다. 밸런스라든지 마필이 치고 나가는 그런 폭발력이 윈드베인보다는 조금 더 매력적이었다. 어, 결승선 통과하고 여력은 윈드베인이 좀 더 좋은 모습이었어요. 현 시점에서는 뭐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윈드베인이 앞선 부분도 있어요. 힘에서는. 하지만 두 마필, 두 마필 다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고 그 성장 속도가 윈드베인이 이런 곡선을 그린다면 제가 봤을 때 압도적 넘버원은 이러한 곡선을 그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번 주를 기점으로 아마도 압도적 넘버원이 넘어서지 않을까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압도적 넘버원의 기량을 가장 높게 평가하면서 첫 경주 뭐 순위권, 인기권 안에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배당이 좀 나와준다면 뭐 서브댄싱이 뭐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죠. 여기에 전혀 인기를 모으지 않는 마필 중에서는 오 번 스피드굿 또는 구 번 헤비듀티 이런 마필들의 뭐 깜짝 삼 착 정도, 그러니까 삼 복 정도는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는 마필들이 뭐 오 번, 구 번 이런 마필들이지 않나 라는 판단입니다. 자, 첫 경주 이 정도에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육 등급 천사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십이 번, 칠 번, 육 번 이 삼 두의 그래프가 좀 비슷하죠. 여기에 바벨 커먼이 도전을 하는 그러한 구도가 되겠는데 이번 경주도 일 경주하고 좀 비슷한 흐름이네요. 그래프가 좋은 마필들의 기량이 그렇지 않은 마필들보다 좀 탄탄한 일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복병권만 한 두 마필 정도 제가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이 번이 가능하다면 삼 번, 십일 번 요 두 마필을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과 십일 번이에요. 자, 제가 이 경주에서 배당이 나와준다면 관심이 가는 마필은 요 두 마필이 되겠습니다. 화려한 조명, 카라칼, 복병권. 특히 잠재력이 있는 카라칼은 빠르게 성장해 나갈 여지가 많아 보인다 라는 판단입니다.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있는 신예예요.
삼복 정도는 재밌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 이번 경주가 암말 한정 경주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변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다 라고 봅니다. 자, 삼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나이스걸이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외 마필들은 뭐 그래프가 고만고만한 그런 형국이에요. 자, 그 와중에 관심이 좀 가는, 가는 마필은 이제 호호바. 호호바. 송경윤의 호호바라는 마필이 개인적으로 뭐 일단 스피드가 나와주는, 스피드가 나와주는 그러한 유형으로서 변화의 가능성을 많이 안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좀 둔탁한 마필들이 많아요. 이번 경주에 둔탁한 마필들이 많은 가운데 호호바가 눈길을 끌고, 복병권을 한번 거론해 본다면 뭐 달빛 뒤에 또는 외곽에 있는 불의 제국, 뭐 이 두 마필 이 번과 십일 번 또는 뭐 십 번 캡틴 드래곤도 그래프가 좀 약한데요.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게 보고 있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복병권 이 번, 십 번, 십일 번 이 삼 두의 이변 가능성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서, 자, 나이스걸 인기권 중에서는 호호바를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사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오 등급 천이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동남 강타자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번 사경주 금요 경마 첫 번째 선택입니다. 첫 번째 선택. 자, 이번 경주는 십 번 스피드톱이라는 마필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피드톱 아직 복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 중이에요. 뭐 선행도 했다가 데뷔전, 선입, 추입 다 소화하고 있고요. 근성까지 겸비를 한 마필입니다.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스피드톱이라는 마필. 자, 데뷔전은 선행으로 뭐 여유있게 우승. 그리고 직전 선입으로 입상을 끌어냈는데, 자, 당시 우승했던 마필이 사막의 톱, 그리고 삼 위를 차지한 마필이 모닝듀. 이 편성이 상당히 강편성이었다.
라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이 강편성에서 준우승하고 직전 경주에서는 인기 일 위마로 팔렸는데 준우승을 차지했죠. 어쨌든 입상을 해내면서 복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 중인 스피드톱이, 저는 경주를 풀어가는 능력이 상당히 안정감이 있다라는 판단이에요. 이번 경주 체중을 조금만 불려 나온다면, 직전 경주 체중이 십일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근데 뭐 이 체중이 데뷔전 체중하고 똑같은데 이 세 번의 경주 가운데 체중이 불어났던 십이월 달 경주가 이 스피드톱으로서는 가장 베스트 경주력이었거든요. 지금 체중보다는 좀 불릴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체중만 좀 불어나온다면 기대감을 더욱더 높여서 한번 공략할 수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스피드톱. 이 스피드톱을 노리고 들어가면서 이번 경주 힘을 한번 실어볼 예정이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 라운드 십 번 스피드톱 주시를 좀 해주시고요. 자, 다음은 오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오 등급 천팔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뭐 강축이 없어요. 글로벌 원드가 조금 더 우세한 그래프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고만고만한 마필들 간 접전 구도죠. 그래도 그래프가 좋은 두 마필이 일단은 근소하나마 앞서 있습니다. 구 번과 이 번. 자, 이 두 마필 중 최소한 한두는 입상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어요. 뭐 도전 세력들도 다 그냥 가는 건이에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누가 된다 누가 안 된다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의 어, 그런 경주인데, 이번 경주는 전개를 좀 잘 풀어가야 되겠고요. 사이즈는 크게 우열이 없다. 구 번과 이 번이 약간 낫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개로 답이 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전개로 답이 나올 수 있다라면은 오전장의 주로 흐름을 반드시 좀 읽어야 되겠습니다. 주로 흐름을 좀 읽어야 되겠고요. 복병이 나와준다면 외곽에 있는 두 마필 십일 번과 십이 번 요 두 마필을 이변 가능 마필 한번 체크를 해 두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금요경마 두 번째 선택입니다. 자, 사 등급 경주인데요. 이 보합세의 경주예요. 이번 경주를 보면은 뭐 뚜렷하게 지금 상승 곡선을 이어가고 있는 마필은 승급전을 맞이하는 소드마스터 딱 한두 정도. 최근 경주에서 삼 위 이내에 입상한 마필이 단 한두도 없습니다. 소드마스터를 제외하고는. 자, 편성 딱 보면은 그야말로 보합세 마필들, 정체되어 있는 마필들, 현 등급에서, 현군에서 그런 마필들 간 접전 구도다. 그래서 지금 승급전을 맞이하는 소드마스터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등급 중하위급 마필들, 약체를 만났다라고 보는 거죠. 반면 소드마스터는 오 등급을 아주 여유있게 우승을 마치고 기량이 하루가 다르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으로 사 등급에 진입을 했고, 또 마필 사양관리가 워낙 탁월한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마필이고, 그래서 뭐 상승세를 이어나가는데 어렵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순발력, 스피드, 스태미나 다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경주를 풀어나가는 능력도 좋아요. 외곽입니다만 이번 경주가 천육백이거든요. 순발력이 좋은 소드마스터가 빠르게 앞선 장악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뭐 스타트 땡 하면은 소드마스터의 포지션은 뭐 선두권에서 최소한 세 손가락 안에 들 겁니다. 그 포지션, 그 포지션에서 레이스를 끌어간다면 뭐 입상의 한 자리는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자, 결국 소드마스터를 인정하고 이 보합세에 빠진 마필들, 정체되어 있는 마필들 간 접전 구도에서 과연 쑥 치고 나올 마필, 어떤 마필이 있을까? 바로 이 마필들, 여기서 제가 노리는 관리마가 버티고 있습니다. 타이밍이에요. 찬스예요. 강축에 붙여먹기. 승부하기 딱 좋은 흐름이죠. 승부할 때는 이 축이 우뚝 서 있는, 축이 우뚝 서 있는 이런 레이스가 승부하기가 딱 좋습니다. 그리고 노리는 마필 있을 때 딱 붙여먹으면 되잖아요. 노리는 마필을 축으로 놓고 갈 때 뭐 큰 배당이 나오는 그런 경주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경주는 적중 확률이 떨어질 수 있어요. 적중 확률이 가장 좋은 승부처가 강축이 서 있고 붙여먹기를 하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육 라운드 십일 번 놓고 관리마에 힘을 실어서 붙어볼 예정입니다. 칠 라운드 넘어갑니다. 사 등급 천사백십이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금요 최고 선택입니다.
그래프가 삼 두에 좀 집중이 되어 있고요. 도전 세력 이 두가 버티고 있는 레이스입니다. 국대스타, 배틀크라이, 베스트프라임. 자, 이 삼 두의 강점은 모두 작전 구사 능력이 좋다는 거예요. 배틀크라이는 이제 선두력을 바탕으로 레이스를 풀어가는 마필로 보여왔는데 직전 경주 선입까지 해내면서 이제는 다양한 작전을 구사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 삼 두 모두 선두권에서 레이스를 풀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사이즈에서 가장 우위를 보일 마필 능력, 이 사이즈에서 이번 경주 강력한 우승 후보가 버티고 있다 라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상태가 올라온 관리마, 사실 직전부터 상태가 올라왔어요. 노리고 들어갔습니다, 제가. 근데 노리고 들어갔는데 전혀 인기가 안 실려있는 상황에서 선전을 펼쳤거든요. 아쉬웠어요. 지난번에 좀 왔었어야 되는 마필인데 어쨌든 한 번 더 강하게 노리고 들어가면서 이번 경주 붙어볼 예정입니다. 자, 이번 경주 사이즈 우위를 보여줄 충막감 우뚝 서 있습니다. 이 마필을 중심으로 내용 좋은 마필들, 그리고 제 관리마 노리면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적중의 포인트를 뒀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만 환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칠 라운드 금요 최고의 선택, 적중과 환수 다 잡아보겠습니다. 마지막 라스트 팔 라운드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이백 열두 마리가 출격하는데요. 자, 마지막 선택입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 위너 클리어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선두력이 탁월한 골든에어가 일 번 게이트 이 점까지 안고 있기 때문에 자, 십일 번, 일 번 깜빡이죠. 깜빡이. 이 깜빡이 마권 인정 못하겠습니다. 인정 못하겠습니다. 특히 골든에어가 지금 점핑이에요. 점핑 출전입니다. 점핑 출전했을 때는 인기가 좀 덜 실려야 매력이 있는 거죠. 물론 골든에어가 지금 하위군에서 rating이 꽉 찼어요. rating이 꽉 찬 상태에서 지금 점핑을 했기 때문에 나름 이 감량 이점은 상당히 매력적이긴 합니다. 직전 오십팔을 달고 보여준 괴력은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오십이거든요. 일 번 게이트 단독 선행 경주거리 천이백. 골든에어를 위한 그러한 경주 여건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위너 클리어가 없었더라면 일 놓고 해도 되는 게임이에요. 선두권을 압박하는 능력이 좋은 위너 클리어. 골든에어가 선행을 나서겠습니다만 저는 코너링 하면서 바로 넘어서 버리는 위너 클리어의 힘에 골든에어의 기가 꺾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너 클리어를 중심으로 이번 경주 골든에어를 꺾어버리고 한번 힘을 실어볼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팔 경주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간략하게 살펴본 금요경마. 이번 주 금요경마는 지난주 금요경마보다 일단 부산경마만 놓고 봤을 때는 좀 흐름은 쉽다. 지난주보다는 뭐 축이 서 있는 경주도 좀 많은 편이고 압축이 되는 그런 흐름도 보입니다. 혼전 양상도 지난주보다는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제주의 적중 흐름만 지난주만큼만 이어간다면 금요경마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남은 시간 동안 잘 보완해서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서 도움되는 내용 들고 내일 금요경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과 제주 내일 금요경마 하누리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